안녕하십니까. 오늘 일 분 스피치를 준비한 김영준 주임 강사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의 신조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롬곡 옴눕. 이게 무슨 신조어인지 아십니까? 바로 폭풍 눈물을 뒤집어서 만든 신조어입니다. 어, 이러한 신조어는 어, 슬픔이 많을 때 눈물을 폭풍처럼 흘린다 해서 붙여진 폭풍 눈물을 뒤집은 말인데요. 이처럼 저희는 이 외에도 J, 어, 제이엠티, 티엠아이, 뭐 문찐, 뭐 갑분싸 등등 이러한 신조어들의 울타리에서 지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저희, 어, 저희가 쓰고 있는 모국어인 이 한글은 천사백사십육 년 시월 구일 세종대왕이 어, 훈민정음을 발표하였고 천팔백구십사 년 고종이 정식 한글로 채택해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이러한 아름다운 우리말, 어렵게 지켜낸 우리말을 소중히 예쁘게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것으로 일 분 스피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